다들 반갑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얘네 일일이라고 빡세게 꾸민 거 봐. 어떻게든 열한 명이라도 더 끌어보려고 개빡세게 꾸몄다. 좀 출발을 하면서 해볼까?
그래.
아, 나 어제 많이 웃었어. 아랫배가 왜 이렇게 땡기냐, 웃을 때마다.
아, 너 몸이 진짜 왜 이렇게 약한 거야? 그럼 옛날에 너가 일진 시절에 때렸던 애들은 얼마나 아팠겠니, 로미야. 너는 근데 이미 잊어버렸지? 원래 가해자는 다 잊어버려. 피해자만 기억할 뿐. 그래서 막 몇몇 향간에 이런 소문이 있어요. 몇몇 루미 동창들은 아직도 루미 눈빛만 보면 <laughs> 벌벌 떤다고 사시나무 털듯이.
굉장히 그 프레임을 벗어나려 열심히 노력 중인 사람한테 갖다 들이부어버리네, 그냥.
어, 어? 근데 이거 하나만 그럼 물어볼게요. 프레임인가요?
어, 제 학창시절 직접 눈으로 보셨어요?
아, 너희 친구 팝이 됐더라, 이만희.
아, 이만희 팝이 됐어?
어, 오늘 팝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까?
언제?
내가 어떻게 이 팝이까지 왔느냐.
정답!
네네.
힐키들의 마음을 울려서.
힐키들의 마음을 울렸다.
네.
아니죠, 아니죠.
정답!
네.
우결만 우- 우구장창 해가지고.
아니죠. 저는 우결을 해본 적이 없어요.
에?
어떻게 팝이 되는지 알려줄까? 내가 어떻게 팝이를 받았냐. 바로 김봉준이랑 친해서입니다. 근데 내가 다음 유력한 용의자 말해줄까? 팝이 킹세블리.
오세블리.
근데 오세블리님도 팝이 받고 싶어 하잖아. 그거 앞당기는 방법 있긴 해.
어, 오메킴과 우결?
뭔데?
어, 킹세블리.
아유.
아, 진짜로.
왜?
어?
왜?
그게 왜 앞당기는 방법이야?
왜?
어, 앞당기지.
뭐, 아니, 근데 그건 높이 사는 거지.
모르겠으면 너가 체험해볼래?
와, 대련이다.
준비됐어?
준비됐어.
지금이야!
아, 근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예쁘지.
아니, 노랑스야. 맞아요?
근데 진짜 내가 느낀 건 있어. 이쁜 건 이쁘지만 지금 심상치 않다, 날씨가.
아니.
딱 말해줄게, 러다프. 너네 오늘 탈출 못한다? 너네 진짜 납치야. 여기서 만약에 시간 더 늘지?
응.
둘 중에 한 명은 나랑 사귀어야 돼.
응?
일단 너가 사귀어봐.
먼저 사, 먼저 사귈래?
아니야. 언니는 이미 사귀었지? 알았어.
아, 뭔 드립이야. 아, 뭔, 뭔 드립이야. 어, 얘는 뭐 밑, 밑도 끝도 없이 억까, 날조 억까를 해.
오메, 오,
뭔 드립이야?
오메는요.
엽기적인 그냥 포스로 해주는 거야?
네네네네네.
일단 밥을 3인분 먹고요.
밥 먹으면 항상 쌈배를 해줘야 되고요.
꺼담은 필수랍니다.
입에서 커담 똥내가 나지만 이해해줘야 되고요.
사실 사실 아메리카노보다 믹스커피 더 좋아해요.
으악!
없네.
여기도요?
Hello. Welcome to Korea. Yeah. Have a nice day. Yeah. 이렇게 친근한 인상 심어주잖아?
아니, 그거 아니야?
저 사람들한테 한국 이렇게 생각해. 어? 한국 따뜻하다.
아니지, 아니지. 어, 뭐야. 쟤도 한국인 아닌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나 큰일 났다. 어떡하지?
왜?
왜?
오늘따라 다뿌가 왜 이렇게 이뻐 보이지? 어.
어, 굉장히 여자 여자애.
어. 다뿌야, 오늘 비행기 안 뜬대.
어. 배라도 타야겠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어, 어, 나 지갑 안 가져왔다.
나 가져왔어.
어, 가져왔어? 가, 가볼까요, 다뿌씨? 와, 야, 야! 억텐도 텐션이다!
Attention!
야! Monkey Village라는 거는 원숭이가 있다는 뜻인가? 와, 원숭이 개 귀엽다. 야, 야. <laughs> 야!
애기야. 얼른 뽑아간다, 얼른 뽑아간다.
와, 존나 빨리 먹어. 이따 다음에 다시 만나. 소녀들, 알파카는 침 뱉는다. 조심해라. 와, 좋다. 아, 잠깐만, 얘 존나.
이 검정색 애가 승질이 나빠 보이는데?
어, 얘 좀. 너 아까 많이 먹었잖아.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왜, 왜 그래? 흑화윤종이다, 흑화윤종. <laughs> 야, 제주도에서 나 한 달 있었는데 여기가 제일 힐링된다. <laughs> 아, 진짜로. 여기가 힐링돼. 이쪽 뭐 초원이 있는데? 어? 초원 안에 말 있다.
저기 말이다.
들어가도 된대. 우와, 갈기에 뭐야.
랑마나 이거 어때? 이거 이거 안 먹어? <laughs> 당근은 못 피하지.
근데 초원에다가 말 키우면 이거 식사 공짜야? 맨날 풀 뜯어 먹잖아.
그러네.
돈 안 들어요, 따로?
공짜로 식사하네.
와, 쟤, 와, 쟤 똥 싸는 거 라이브 봐봐, 형들. 옥수수 떨어진다. 우두두두두두.
아씨.
<laughs> 와, 여기가 real healing zone이다, 근데, 그지? 라라리라리라리라리로.
라라라라라라라 나 잡아봐라.
때려봐. 잡아줄게.
왜 안 와, 이씨. 들어오는 문 못 찾.
아, 씨.
음.
바보야. 뭐야, 누구 건데? 홍차네?
어, 누구 거야?
다뿌 거니까 우리는 그냥 먹자.
그럴까?
<laughs> 바쁘야. 바쁘야. 홍차를 흘려버렸어.
잠깐 진짜 이만큼 <laughs> 진행만 남았네 거의. 먹고 써서 죽으라는 건가?
아, 나 근데, 아, 형들, 나, 내가 진짜 못 올라가잖아. 얘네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걸. 내가 진짜 못 올라갈 것 같아. 와, 근데 추석을 제주도에서 보낼 수 없는데. 희대 컨텐츠 해야 돼.
뭐?
오메킴의 전부치기.
아, 진짜?
어.
나도 전 배달 붙이는데.
진짜? 그럼 다뿌랑 해야겠다.
옷에 빌려.
딱이다.
그지?
어, 인정. 그럼 너가, 그럼 네가 지금 전화해서 물어봐 어, 줄.
근데 진짜 못 붙일 것 같은데.
오세블리한테 전화해서
어, 어, 지금.
여보세요?
블리야, 너 혹시 추석에 뭐해?
아, 왜? 아직 안 정했는데?
아, 아직 일정은 없어? 그, 너 혹시 전 부칠 줄 알아?
아, 잘 붙이지.
어, 잘 붙여. 그 추석에 혹시 그 어디 가서 전 부칠 생각 없어? 서울에 이제 오메킴 집이라고.
아, 아, 같이 붙일까?
아, 아니 난 없지.
뭐야?
난 전 같은 건 못 부치지.
아니, 근데 왜 너가 전달해? 너 뭔데?
나 뭔데? 뭐, 나 뭐냐고?
어.
나 전 썸녀.
어?
아니 생각 있냐? 아, 생각이 있냐?
나한테 비밀이라 그랬잖아.
아, 뭔 개소리야 미친년아.
뭔 소리야?
근데 왜 너가 전달해? 기분 나쁘게.
아 기분이 나쁘구나.
너가 왜 뭔데? 너가 뭔데?
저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세블리님.
저, 저희 둘이 붙이는 건가요?
아, 뭐, 도- 한, 한두 명 더해서 이제 오손도손 네 명이서 해도 괜찮죠. 느낌 있게.
아, 제가 한번 가겠습니다.
진짜로?
네, 좋죠.
딱 하나만 말할게요.
네.
그때도 안 하면 진짜 찾아간다.
어, 오히려 좋아.
예? 이 양반 마음 독하게 먹었네.
어, 오히려 좋아.
진짜 할 거야? 어, 어, 알겠어요. 그럼 내가 다른 사람도 모집해 볼게요.
알겠어요.
네.
좋은 하루.
네.
네.
고생했다잉.
제발, 나 여, 여친 생겼어, 나.
혼내주자 오히려 좋다고 하고.
알았어, 혼내줄게.
아, 나 말고 오세블리 혼내줘. 나 말고.
아, 왜 울어, 씨발.
어, 엄마.
아, 왜 그래.